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제가 이 느릅나무, 여러분들이 느릅나무가 어떻게 생긴지 굉장히 궁금해했는데, 요거 느릅나무가요, 이거 떡 해 먹어도 되게 맛있고요, 느릅나무 밥을 해 먹어도 맛있거든요.
음.
근데 왜 그렇게 먹느냐면, 이 어릴 때 이걸로 해서 먹는 이유가 있어요. 요거는 순은 충분히 먹어도 되거든요. 나물로도 먹고 장아찌도 먹고 다 먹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여러분, 지금 느릅나무 뿌리가 원래 약이잖아요. 뿌리 껍데기가, 뿌리 껍데기가 약인데 왜 지금은 그걸 못 쓰냐면 다 없어요.
네, 뿌리가, 뿌리가. 저희도 산에 가면 찾기 어려워요.
없어요.
예.
그래서, 그래서 지금은 뭘 하냐면 이거 있죠, 이거.
이건
느릅나무 그 껍질, 나무의 껍질을 써요, 지금은.
효과가 별로 없어. <laughs> 뿌리가 좋아요.
근데 뿌리가 좋은 건데 이것도 효과가 되게 좋아요. 이것도. 그러니까 뿌리가 안 쓰고 지금은 이걸로 쓰는데 이걸로 효과가, 한의원에서는 다 이걸 써요, 지금.
음. 음.
한의원에서 이걸 쓰고 있거든요. 이게 여러분 위장, 위장에는 너무 좋은 거잖아요. 위장이, 위 궤양도 있죠. 궤양 걸리면 이게 이걸 물을 마시잖아요. 그러면 다 궤양을 없애버려요. 근데 너무 많이 드시면 다 궤양을 없애버렸는데 더 많이 훑기 때문에 위험해요.
이거 장복하면 변비 생기고요.
그쵸. 맞아.
이게 제가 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술병 나면 이거하고 벌나무하고 같이 넣고 끓여서 그러면 술 많이 먹어요.
음. 네.
<laughs>
<laughs> 아, 그래, 왜냐면, 예, 이게, 이게 위장에는 너무 좋은 거거든요.
속병 났을 때는 최고요. 예.
그래서 왜 도화에서 빵 만들 때 이걸 넣거든요. 이 물을.
염증 치료하는 데는 애들 상처 났을 때 이거 뿌리에 물에다 담궈 놓으면은 그 양수처럼 끈적끈적한 거 있잖아요.
맞아요. 옛날에 그랬어요. 그죠? 네. 네네. 네네네네네.
그거 상처에 난데 발라주면은 약국에서 사는 뭐 후시딘이나 이런 거보다도 훨씬 좋아요.
비교가 안 되죠. 그런데 문제는 그게 그 너무 많이 이게 다 고쳤는데도 또 더 붙였다 그러면 더 상표가 패인다는 거.
아, 세면은, 세면 그렇죠.
어? 예.
이게 적당히.
그러니까, 그러니까는 났을 때 그만해야 되는데 어떤 분은 이게 좋다 그러니까 계속 그거를 장복을 하면은 위가, 위가 오히려 더 화-, 훌쳐진다는 거.
<laughs> 적당히 해야 되는데,
그래서 장복하지는 마시, 말으시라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예요, 여러분. 요거 아셨죠? 자,
이거 오래 드시면 진짜 변비 생겨요.
아 진짜 이거, 이거 뭐예요?
예. 아, 이게 뿌리인데.
어머, 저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저기로 해야 돼요. 홈이 있어요, 제 칼.
아니, 아니, 이따가 저거,
어. 네, 여러분, 저 이거, 이거 하나 캐갈래요. <laughs> 뿌리 떨어지고.
아니, 심으시게?
네. <laughs>